어느 순간부터 집 밖을 나갈 때 이어폰을 두고 나가면 항상 불안했다. 군중 속에서 혼자인 느낌. 혼자 있다고 생각되는 순간이 초라하고 외롭다. 누군가 내게 말을 걸고 있다는 그 느낌을 갖고 싶어서 외출할 때 늘 이어폰을 귀에 붙여둔다. 공감할 수 있는 가사들로 가득 채워진 플레이리스트와 함께. 그렇게 오랜 시간을 지나다 보면 일면식 없는 가수들의 노랫말에 더 집중하게 되고 옆 사람의 이야기는 10초도 견디기 어려워진다. 외로움을 느끼면서 사람들의 이야기에는 반응조차 하기 싫어하는 모습. 상당한 모순이다. 그러나 길고 오래된 외로움을 가져본 사람은 알 것이다. 많은 사람들이 곁에 있다고 해서 외로움이 끝나는 건 아니라는 것을. 시간이 갈수록 결국 언젠가 떠날 거라는 잔인한 생각만 가득 찬다. 그리고 불신으로 가득 찬 무게감 없는 만남들에 익숙해진다. 결국 원점으로 돌아와 혼자가 된다. 두렵다. 진심으로 다가오는 사람마저도 밀어낼까봐. 오늘도 이어폰을 챙겨 나가야 할까?